네, 반갑습니다. 배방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긴급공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천안시 성정동 삼성 SDS 8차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6층짜리 주거용 오피스텔 급매물입니다. 경매가 이하 급처분 매물로 당초 매매가 22억에서 23억 정도 호가하던 매물인데요. 오늘자로 20억 미만 19억 5천만 원이면 매수하실 수 있는 아주 실속 있는 투자용 급매물이 되겠습니다. 실인수가가 8억대니까 웬만한 상가주택 가격이면 매수하실 수 있는 천안 시내 한복판 8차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오피스텔 빌딩이 되겠습니다. 삼성 SDS 산단 직원들이 주로 거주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가능하고요. 최근까지 5년간 공실이 없던 건물입니다. 바로 매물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소장입니다. 다가구주택이 아닌 오피스텔을 소개시켜드리고 오겠습니다. 천안시에 있는 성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오피스텔 건물입니다. 제가 여름에 또 한번 영상을 찍어드렸는데요. 오늘 다시 찍은 이유가 매매가가 정말로 많이 인하가 됐습니다. 3억 정도 매매가가 조절돼서 제가 한번 영상을 오늘 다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외장도 페인트질을 다 하셔서 깔끔하게 다시 리모델링을 하셨어요. 직접 오셔서 보시면 더 컨디션이 더 좋습니다. 자동 차단기까지 이렇게 해놓으셨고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이제 내부 공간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타일 상태나 바닥이나 여기 천장이나 내장재가 정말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13인승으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6층에 제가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7세대씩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복도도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그 방도 지금 붙박이장으로 풀 옵션으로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5층으로 내려왔는데요. 5층도 마찬가지로 7가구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삼성 SDI 있기 때문에 임차인들은 그 직원들의 정규직으로 지금 현재까지 공실 없이 만실로 운영되고 있는 오피스텔 건물입니다. 6층까지 7가구로 되어 있고요. 매매가가 3억이나 더 인하가 됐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한 10% 나오고요. 35가구가 리모델링 하셨고요. 외장까지 다 리모델링이 끝난 상태고요. 저희가 지금 들어왔는데요. 크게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이에요. 이제 싱크대하고 이제 조리할 수 있는 취사도구가 있고, 그리고 화장실도 보시면 창문이 또 있어요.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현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공간을 정말 잘 짜놓으셨네요.
35개실이 공실 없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세입자들이 거주하기 편한 조건으로 정말로 리모델링을 잘 해놓으셨네요. 직장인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타켓으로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방을 이제 리모델링을 해놓으셨다고 합니다. 지금 다 리모델링을 해놔서 매매가 외에 추가 비용이 절대 들지 않는 정말 조건이 좋은 오피스텔 건물입니다.
가격 정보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22억에서 19억 5천으로 대폭 인하됐습니다. 거의 경매가 이하 가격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보증금이 4억대, 그리고 은행 대출은 7억 원이 승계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본 건물 인수가는 8억 4,900만 원입니다. 가격을 일부 협의를 해드리면 8억대 초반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른쪽에는 이제 수익에 관한 부분인데요. 월 임대 수입이 현재 35개 호실에서 950만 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연 임대 수익이 1억 1,400만 원 정도 나오는 건물입니다. 대출 7억 원 다 하셨을 경우에 월 이자가 약 300만 원 정도 됩니다. 따라서 월 순수익이 640, 50만 원 정도, 연간 7,600, 700만 원 정도, 투자 수익률 11.3% 나오는 초특급 주거용 오피스텔 급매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매매가가 3억까지 인하가 됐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시기에 정말 조건이 정말 좋아졌고요. 공실이 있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하시는데 건물주께서 5년 전부터 계약서를 다 가지고 계시대요. 그래서 쭉 공실이 없는 거를 확인시켜 드린다고 하셨고요. 리모델링이 다 되었기 때문에 투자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좋은 건물 사셔서 여유로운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